네, 안녕하세요. 조프로입니다.
조프로.
진짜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고요. 아, 요즘에 저희 크루들이 라이딩을 잘 안 하는 관계로 지금 혼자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운동을 하는 와중에 일단 전 네오랑 같이 라이딩을 하고 있는데요. 이번에 네오가 업데이트가 됐어요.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일자는 조금 지났는데 십일월 육일 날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그 새로운 기능들이 좀 이제 좀 뭐 버그 픽스도 되고, 그 다음에 고글도 엔쓰리가 나오고 또 거기에 맞는 펌웨어가 적용이 되고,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저기 트래킹 할 때 네오의 속도가 올라갔습니다. 속도가 올라가 가지고 예전에 좀 트래킹 하면서 속도가 부족을 해, 부족해 가지고 그 다운에서 잘 따라오지 못하는, 그 다음 또 다운이나 평지에서 잘 따라오지 못하는 그런 네오를 볼 수 있었는데요. 이제는 속도가 근 한 삼십 킬로미터까지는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운할 때도 좀 유용하겠다 싶어서 또 테스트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지금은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. 이제 네오를 팔로우 모드로 설정을 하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출발. 네, 남문을 지나서 가는 모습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대략 한 팔 도 정도로 나오더라고요. 네, 라이딩 하기에는 뭐 너무 춥지도 덥지도 않은, 네, 딱 좋은 날씨였, 날씨였습니다. 이 길은 늘 제가 혼자 운동할 때 가는 코스 중에 하나인데, 오늘 또 네오랑 같이 달려보면서 네오가 제가 달리는 모습을 어떻게 찍어줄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. 또 네오가 저번에 이제 업데이트 하기 전에는 내리막을 이렇게 팔로우 모드로 가다 보면 이제 피사체가 내려가는데도 고도를 낮추지 못하고 바로 그냥 그 고도를 유지한 채 직진하는 성향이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나무에 부딪히고 떨어지고 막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, 지금 업데이트를 하고 다운 영상을 처음 찍는데 음, 나름 잘 따라오는 것 같아요. 네. 업데이트 이전에는 정말 다운만 치면은 따라오지 못하고 네오가 바로 그냥 직진해버리는 현상이 정말 많이 일어났었거든요. 지금은 피사체가 아래로 내려가도 곧바로 이젠 궤도를 수정해서 잘 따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나무도 잘 피해 다니죠.
일단 팔로우 모드를 다운할 때는 좀 거리를 가깝게 설정해 놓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조금만 멀어져도 피사체를 놓쳐버리니까. 그래서 지금 현재는 아까 보여드린 대로 고도는 플랫하게 유지를 하고요. 그 다음에 가까이 설정을 하고 다 가고 있습니다. 옆에 뭐 커플인 것 같은데 신기하게 쳐다보죠. <laughs> 네, 지금 케이블카 싱글을 내려가고 있고요. 오늘도 어김없이, 어김없이 그 엠티비 코스 저희가 많이 다니는 쪽에 장애물 설치하시는 분이 또 왔다 가셨더라고요. 네, 오히려 뭐 재밌습니다. 네, 밋밋한 코스를 장애물을 만들어 주셔서 <laughs> 재밌게 타고 있습니다. 음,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 굳이 왜 그렇게 수고스럽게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. 어차피 그렇게 하신다고 해서 저희가 자전거를 안 타는 게 아니죠. 그리고 등산객이 안 오는 게 아니죠. 저는 등산객이 등산하는 거랑 자전거 타고 당-, 등산을 하는 거랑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어차피 같이 운동을 하는 거고 그 운동하는 방법이 차이가 있을 뿐 산 타는 건 마찬가지잖아요. 그럼 서로 좀 양보를 하고 매너 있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거기에 앙심을 품고 이제 막 전투적으로 나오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.
네, 지금도 보면은 잠시 나무 때문에 홀딩을 했지만 또 금방 또 피사체를 잡고 따라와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훌륭합니다. 징검다리 바위를 지나서 잘 따라와주고 있죠.
네, 네오가 정말 지금 몇 번의 위기가 있었죠. 나뭇가지에 부딪히고, 어, 나무에 잠깐 막혀서 잠깐 홀딩되는 시간도 있었고, 예, 지금처럼 또 이제 라-, 나뭇가지에 맞고 잠깐 홀딩됩니다. 그래도 바로 또 따라오죠. 업데이트 최적화가 정말 잘 된 것 같아요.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음, 속도도 빨라지고, 제가 지금 뭐 전력을 다해서 내려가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냥 평범하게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근데 어, 정말 잘 따라와요. 이 정도면 발군입니다.
솔직히 누가 뒤에 크루가 찍어주는 것보다 더 잘 찍어주고 있잖아요. <laughs> 각도도 좋고, 예. 가격 대비 이런 드론이 나왔다는 것에 정말, 아, DJI thank you입니다. 이런 나뭇가지들을 정말 뭐 앞에 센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에이아이 tracking 기능으로 이 정도로 따라와 줄 수 있다는 것에 대한 아, 기술력이 대단한 것 같아요. 단순히 피사체를 따라가게 설정만 해놔서는 이런 무빙이 나올 수 없죠. 네. 피사체가 오른쪽으로 갔을 때, 왼쪽으로 갔을 때를 어떻게 이제 무빙을 가져가느냐, 이런 게 관건인데 정말 최적화가 잘 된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뭐, 네, 훌륭합니다. 지금 거의 뭐 멈춘 적이 없죠. 지금 잠깐 뭐 멈춰가지고 있었던 적은 있었으나 피사체를 놓쳐가지고 촬영이 안 된, 안 되는 적, 안 되는 경우가 없었어요. 아직까지는. 네. 또 조금 멀어지면 속도를 내가지고 또 바짝 또 추격을 해줍니다. 네. 정말 잘 따라와죠. 이제 거의 이제 케이블카 싱글은 끝나가는데 내려왔죠. 네. 여기까지 내려오니까는 지금 겨울에다가 배터리 완전 풀충이 아니어서 많이 배터리가 깎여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. 해는 뉘엿뉘엿 넘어가고 있습니다. 겨울이라서 좀 해가 좀 빨리 지죠. 그래도 오후 한 늦어도 세 시 정도까지만 나와도 뒷동산 운전, 아니, 뒷, 뒷동산 운동하기에는 충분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. 네, 가끔씩 이렇게 막 나뭇가지에 맞으면, 아, 여기서 놓쳤네요. <laughs> 너무 선회를 좀 빨리 틀었나? 네. 여기서 피사체를 처음 놓쳤습니다. 여태까지 잘 따라오다가 네, 다시 네오를 팔로잉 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. 네, 아까 남문에서 출발해가지고 저 지점까지 한 번도 멈춤이 없이 녹화를 하면서 플라잉 하고 following을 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놀라운 겁니다. 예전 업데이트 전에는 상상을 못했던 일이죠. 네, 이렇게 고도가 갑자기 낮아져도 어, 제법 잘 따라와요. 신기합니다. 앞에 뭐 센서가 있는 것 같이 움직여요. 움직임이 너무 잘 따라오죠.
네, 업데이트 이후에 정말 성능이 일취월장한 것 같습니다. 속도도 높아지고 팔로잉 기능도 좋아지고, 네, 이 정도면 뭐 사용하시, 사용하시는데도 큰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저도 만족하고 있고요. 아직 드론 입문을 좀 고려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혼자 라이딩 하시는 분들은 네오로 시작을 하셔도 어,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, 일단 업데이트 이후에 네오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같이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. 결론은 만족한다. 그리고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